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칠일 목요일입니다. 오후 여섯 시 반 정도가 되었습니다. 아, 지금 좀 코로나 때문에 좀 직장을 좀 일찍 나갔다가 일찍 들어왔습니다. 아, 시장이 예, 난장판이 되었네요. 제 종목들을 보니까 가관입니다. 여기 보면은 네, 코스닥의 연봉인데요. 아, 일단 육백을 한번 깰 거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면서 제가 삼월 한, 삼월 언제예요? 삼월 한 첫째 주에 좀 월급을 받게 되는데 지금 한 육백, 지금 삼십팔인가요? 네. 지금 이제 백이십 개월 선이 육백십 정도가 돼요. 뭐 그러니까 이제 현금이 생기기 시작하면 조금 조금씩 물을 좀 타봐야겠습니다. 근데 어디 어떤 종목부터 물을 타야 되느냐. 일봉을 보시면 여기 지금, 어, 저가를 찍고 올라왔어요. 내일장에는 좀 여기 양봉이 하나가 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면서 좀 관심을 갖고 있었던 에스에이엠티를 보았더니, 보았더니, 어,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죠. 거기다가 내일이 이월의 마지막 달이에요. 날이에요. 근데 이이칠공만 좀 내일 회복을 하면 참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넉넉 잡아서 이천이백팔십 원 정도만 회복되면 다음 달에 좀 좋은 좋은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그 다음에 또 엑셈이라는 종목을 보았더니 오늘 이, 이 어려운 장에서도 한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떨어졌고, 아, 수급이 계속 싹 쓸어가고 있네요. 아주 좋은 징조 같습니다. 내일 하루만 건강검진 받으니까 이제 장을 못 보잖아요. 오히려 잘 될 수도 있어요. 아마 장을 보게 되면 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에이치티에스 안 키고 좀 잘 견뎌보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또 루멘스라는 종목도 또 폭탄을 제가 맞았어요. 잘 공부 삼아 보시면 지금 여기 깼잖아요. 내일 딱 반등을 하면 좋은 위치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잘 견디다가 또 물 타서 <laughs> 나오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오늘장에 좀 아이티센이 아, 내일장만 잘 견디면 될 것 같아요. 오 개월선이 육천백 원 정도가 되는데 내일 조금만 반등해 놓으면 한 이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종목인 것 같습니다. 아이티센이 좀 눈에 띄었고, 그 다음에 어, 디에이피라는 종목도 한번 수급을 한번 볼까요? 아, 전혀 빠져나가지 않았죠? 이런 애들이야말로 월급을 받아서 뭐 이렇게 좀 떨어진다 해도 어, 더 매수를 해보고자 합니다. 그 다음에 좀 루멘스 방금 실적이 떴는데 좀 감소가 되었다라고 나왔네요. 또 뭐 버텨보죠. 그 다음에 오늘장에 요 세 종목이 눈에 띄었었어요. 제 검색식이 걸렸었는데 현금이 있었다면 뭐 단기 매매라도 했을 텐데 현금이 없어서 그냥 공부 삼아 구경만 좀 했었습니다. 그 다음에 에스코넥이라는 종목이 좀 위험하다라고 했잖아요. 아, 이렇게 수급이 완전 바뀌었네요. 실적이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서. 그 다음에 코이버라는 종목도 좀 폭탄이, 오늘장에 뭐 다 거의 다 거의 다 폭탄을 맞았죠. 그죠? 또 뭐 장중에 제가 물려있던 대성 미생물이 좀 올라가긴 했는데 아, 또 좋다 말았네요. 그래서 결국은 아, 윈팩이라는 종목도 볼까요? 수급이 그렇게 빠져나가지가 않았죠. 그래서 저는 좀 물린 종목이 아, 엑셈이랑 윈팩이 좀 다음 달에 잘 가줘야 제가 여기 마이너스 났던 것들이 좀 또이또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던 대성파인텍이 수급이 좀 심상치 않다고 했는데 아, 또 놓쳤네요. 시간에 상한가를 가버렸네요.
아, 지에이치 신소재에 이어서 또 멘붕 <laughs> 멘탈이 또 붕괴되는 시점입니다. 뭐 어쨌든 제가 뭐 돈이 있어서도 아마 못 샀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잘 보시고, 캠시스는 수급을 보면 이건 잘 안 빠져나갔으니까 어, 결국은 이렇게 한 여섯 종목으로 좀 종목들을 좀 이렇게 잘 모아볼까 생각 중입니다. 그 다음에 다음 달에 한 월급을 좀 월급을 좀 타게 되면 또 매수 매도도 한번 좀 복리 수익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. 어쨌든 다음 내일이 마지막 날이니까 이월 잘 한번 또 견뎌봅시다. 이상 행복 자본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